저희는 마세라티 서비스센터 지점장 경력과 마세라티 공식 dealership 본부장 경력을 가진 베테랑들이 운영하는 마세라티 전문점으로 마세라티 전 차종에 대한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마세라티 고객들로부터 에어컨에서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온다는 문의가 많아졌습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마세라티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에어컨 고장 증상은 냉기가 전혀 나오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럴 때 가장 의심되는 부분은 바로 컴프레셔 문제입니다. Quattruporte의 에어컨 컴프레셔는 차량 특성상 부하가 많이 걸려 고장이 잦은 편입니다. 저희 워크샵에서는 마세라티 전용 진단 장비를 활용해 단순 냉매 부족인지 아니면 컴프레셔 자체의 문제인지 정확하게 확인해드립니다. 에어컨을 작동시키고 바람 세기를 올려도 전혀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오는 고장으로 입고된 차량입니다. 마세라티 전용 진단 장비로 점검한 결과 에어컨 컴프레셔 고장으로 인해 시원한 바람이 안 나오는 것으로 진단했습니다. 따라서 에어컨 컴프레셔 교환 작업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에어컨 컴프레셔는 엔진에 장착된 다른 중요 부품들과 같이 벨트에 연결돼 작동하기 때문에 풀어내야 하는 부품들과 장비가 많습니다. 이제 컴프레셔 교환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구동 벨트를 풀어내면 컴프레셔가 보이기 시작하며 꼼꼼하게 탈거 과정을 진행합니다. 드디어 고장난 컴프레셔를 완전히 탈거해냈습니다. 고장난 컴프레셔와 신품 컴프레셔를 나란히 비교해봤습니다. 겉보기엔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내부 부품의 고장으로 인해 작동이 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신품 컴프레셔로 교환 후 에어컨 냉매를 주입하면 모든 작업이 완료됩니다. 저희는 마세라티 공식 센터에서 다년간 근무한 전문가들이며 일반 정비소와 달리 오랜 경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인증된 부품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장 원인을 명확히 진단해 불필요한 교환 없이 정확한 수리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세라티의 경우 냉방 시스템이 예민하여 단순 냉매 보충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컴프레셔 이상, 컨트롤 밸브 이상, 콘덴서 터짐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세라티 차량 고장 증상이나 브레이크 패드, 엔진오일, 그 밖의 소모품 교환 등은 코르사 모터스와 상담하세요. 정확한 진단과 빠른 수리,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지금 바로 코르사 모터스를 방문해보세요.